1:1 비대면 유학과외 플랫폼 이용 방법은 어떻게 될까요? 우선 유선 상담을 통해 학생의 구체적인 상황과 필요한 과목 및 스케줄을 파악한다고 합니다. 그 후 해당 수업을 위한 튜터를 배정하고 수업과 관련한 디테일한 부분으로 2차 상담을 진행하고요. 수업이 시작되면 실시간으로 필기가 공유되는 시스템을 통해 수업이 진행되고 해당 수업은 자동으로 녹화가 되어 추후 더 좋은 수업을 위한 자료로 활용되게 된다고 합니다.
What do you think is a big picture question?
I guess it refers to the question regarding like main idea or the overall the message the author want to deliver to the reader.
Wow, good job. How did you know that? Big picture.
I just guessed it.
<laughs> You guessed it.
<laughs>
Good guess.
그리고 수업이 끝나면 해당 수업에 대한 상세한 수업 후기가 부모와 학생에게 전달된다는데요. 똑똑하게 개인 레슨을 받고 싶다면 자신의 성향에 맞는 튜터와 매칭을 시켜주는 1:1 비대면 유학과외 플랫폼을 통해 효과적으로 수업을 받아보는 건 어떨까요?